로나, 뱀 있는가 없구나. 응? 로나, 여기 뱀 있어? 그렇구나, 뱀 있구나. 응? 네가 뱀 잡을 것 같아? 못 잡아, 안 돼. 로나, 네가 어떻게 못해, 그거. 응? 못 해봐, 네가. 지금 이거 독사인가? 독사인 것 같아. 어? 아, 야, 니 안 돼, 이리 와. 야, 론 안 돼. 어? 독사 같아. 안 돼. 이리 와, 독사. 안 돼. 로나, 이리 와. 안 돼, 안 돼. 야, 안 돼, 안 돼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안 돼, 안 돼. 아, 이 새끼, 임마. 너 큰일 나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론. 론. 이리 와. 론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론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지, 지, 야, 론, 이리 와. 칵. 저리 가, 저리 가. 이리 와. 가, 저리 가. 가. 안 돼. 요거, 요거 독사를 잡아버려, 아까?
로나 이리 와. 가자.
응, 그니까.
로나 가자 이리 와.
저 뭐냐, 이 영래식 거야, 이거. <laughs> 내가 아니.
로나 가자 이리 와. 야, 너 물리면 죽어.
아니, 아까 깽 한번 해서 또 한번 물렸던 것 같은데, 요것이, 야, 이리 와! 가, 가, 가지, 가, 가지. 잡아, 잡아. 안 돼.
왜 안 먹어?
응. 너 임마, 니, 니, 요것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그냥.
안 돼.
가만히 있어.
진정.
그래, 진정해.
진정.
진정해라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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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네. 안 돼, 안 돼.
근데 물렸을 수도 있어. 아까 깽 그랬어.
발?
몰라, 어디.
여기 물려고 내 얼굴 이만해진 거 아니야?
두근두근두근? 어.
간식으로 먹어보지.
어?
심장, 심장이 막 팡팡팡팡.
로운이 두근두근두근두근 막. <laughs> 어, 막, 막. 최, 최, 최대한 지금 막 흥분했어, 흥분.
물려서 그런가? 물려서 그럴까?
여기 로운이가 좋아하는 토마토도 안 먹고.
그래, 토마토 먹어, 너.
설마 얘가 얘
이리
괜찮아.
먹을까봐 네
어?
놔줘도 돼. 놔줘도 돼.
야, 얘 토마토 먹어. 이, 이, 요거 먹어, 요거.
그래 그거 먹어.
그래, 그래, 그거 먹어.
없어요.
이라, 이라, 로운이.
이제 괜찮아. 이제 안 가도.